자, 약을 먹어봅시다.
그래. 근데 뭐하러 화장실도 없고 그런데 그래.
이거는 마그미
십팔만 원이야 거기도.
아, 매워.
뭔지 몰라.
일 인실을 가야 화장실.
변절 부는 거랑 섞여 있는데 뭔지 몰라. 잘 안 까진다. 얘는 타이레놀.
내가 할게, 해줄게.
내가 할게. 깠어.
이 집이 생기고 이제는 그 앞에 키즈노스가 안 돼.
자,
이 집이 생기기 전에는
그럴 것 같아.
이렇게 해서
키즈노스가 너무 잘 됐는데 이 집이 생기고는
응.
이렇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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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막 흘리고 난리 났네.
키즈노스가 좀 덜 돼. 바로 또 앞이야.
그리고 타이레놀 놓고, 이거는
그러니까 얼마나 더 아프겠어.
이 집이 괜찮은 것 같아.
응.
이건 뭐지?
원래 잘 쓰는 것 같아.
케프, 케프라? 케프라.
요즘 야채들 다 좋아하잖아.
그러니까.
오케이, 케프라.
우리 아침에 갈아 막 싸왔는데.
하나. 얘 뭐지? 카니틸?
그러니 아유 좋지.
찾아봐야 돼.
편한 약은 좋지.
엘카르니틴 염산염이라고 하나.
신났어.
그래.
지가 약 먹는 데잖아.
응?
지가 약 먹는 데잖아. 내가 먹지.
나 신났어 지금.
<laughs>
뇌기능 개선제구나. 카니틸은 뇌기능 개선제. 잘 안 보이나? 응, 이렇게 하얀 약. 와, 되게 많다. 그리고 이거는 뇌혈관 질환 치료제? 니모디핀 두 개. 두 개. 그리고 얘는 피를 묽게 해야 돼서 아스피린인데 좀 약한 거. 일반 아스피린보다 약한 거. 아이고.
우리 내일 아침에 팔다리 한번 더 가서 씻자.
아, 겁나 많아. 어떡해. 이렇게 많아. 몇 개야 도대체 이게 다.
그럼.
응.
근데 안 움직여져? 감각이 없어?
잘 먹고 빨리 낫겠습니다.
그러면 감각이 없으면 안 돼.
응.
찾아보고 먹는 게?
아니.
이따 밤참으로 먹어.
응.
어.
응. 아, 힘들다. 하지만 다 먹었다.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생겼어. 퇴원을, 빠른 퇴원을.